과거를 놓아버리면 현재 순간에 온전히 살게 된다. 그리고 그때부터 다른 삶이 시작된다. 레스터 레븐슨은 항상 현재 이 순간을 사는 것을 강조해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현대인들은 우리 자신을 통제하려는 마음 때문에 과거의 일에서 벗어나려고 괴로워하고 미래의 일을 예측하려고 괴로워하는 프로그래밍에 갇힌 것 같은 기분을 느끼기 쉽습니다. 그래서 현재 나를 있는 그대로 허용해주고 느껴주며 생각을 놓아주는 mindfulness 명상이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Mindfulness 명상 이후 내가 원하는 나의 감정 상태를 있는 그대로 느껴보는 시각화 명상까지 해보겠습니다. 누워서 해도 좋고 앉아서 해도 좋습니다. 어떠한 부담도 없이 가장 쉽고 편하게 할 수 있는 자세에서 시작해봅니다. 눈을 감습니다. 천천히 호흡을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호흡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쉽니다. 다시 천천히 들이쉬고 천천히 내쉽니다. 내 배를 느껴봅니다. 호흡에 따라 움직이는 나의 배꼽을 느껴봅니다. 배꼽을 느끼면서 천천히 호흡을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호흡을 들이쉬고 내쉽니다. 계속 배꼽을 느껴봅니다. 어떠한 감각이 들든 그 감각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느껴봅니다. 있는 그대로 환영해봅니다. 그 감각에 감사하고 환영하는 마음을 느껴봅니다.
내 존재에 대한 감사를 몸으로 느껴봅니다. 천천히 호흡에 의해 움직이는 내 배를 느껴봅니다. 의식을 배에 집중해봅니다. 이제부터 이 분간 가이드 없이 내 호흡에 의해서 반응하는 내 배에 의식을 두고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중간에 다른 생각이 났다면 그 생각이 뭔지 알아차린 후 내려놓고 다시 내 배를 느껴보겠습니다. 천천히 호흡을 느껴봅니다.
의식을 배에 둔 채로 호흡을 계속 느껴봅니다. 이 상태에서 현재 내가 가장 원하는 장면 안에 있는 나로서 나를 느껴봅니다. 그 기분을 있는 그대로 느껴봅니다. 그 장면 안에서 느껴지는 감정을 느껴봅니다. 천천히 나의 척추부터 뇌, 신경소통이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재연결되는 것을 느껴봅니다. 원래 있어야 할 자리에 왔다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이 모든 것을 이룰 능력이 내 안에 있음에 감사하는 마음을 느껴봅니다. 이제 천천히 호흡을 들이쉽니다. 천천히 내쉽니다. 다시 천천히 호흡을 들이쉬고 다시 천천히 내쉽니다. 손가락, 발가락을 움직여서 몸을 깨워봅니다. 이제 눈을 뜹니다. 주변을 인식해봅니다. 오늘의 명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팔 일차까지 하셨다면 신경이 새롭게 활성화되기 시작하셨을 겁니다. 조금만 더 힘내서 이 주차까지 완료해봅시다. 내일 다른 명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